아, 옷 갈아입고 오자. 아, 뭔가 어제 하루를 쉬니까 더 피곤해진 느낌이야. 지금 완전 코맹맹이 소리 장난 아니네. 와. 유럽 투어 오기 전에 감기 걸려서 투어 때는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역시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. 어제 쉬고 났더니 감기가 더 심해졌네. 나갈 준비를 합시다. 어, 너무 춥다.
I, I mean, it's your number on the board number. You have many different.
오, 멋있다.
쓰레기통 없나?
헉, 계단 짱 무섭다.
조심조심.
감기약이 좀 많이 모자라더라.
응, 응. 근데 막 두 알씩 먹으니까
지금 배가 너무 고프네?
난 뭐.
딱 밥 먹고 짐 싹 정리하고.
배가 너무 고프네. 일단 옷 갈아입고 밥 먼저 먹고 씻자. 아이고. 떡볶이 비주얼 한번 볼까? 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이거 딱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. 완전 한국식 맛이다. 음, 너무 맛있다. 내일 비행기 타가지고 짐 정리 엄청 빡세게 해야 돼. 아, 옷부터 갈아입읍시다. 배부르니까 너무 잠이 오네. 제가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일단 빨리 씻고 짐 정리를 해야겠어. 완전 똑같은 스티커. 와우. 너무 덥다. 지금 다 챙긴 거 맞겠지? 어쨌든 가봅시다.
검정 공룡이 조금 더 무게가.
와우. 공항이 되게 작다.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귀엽다, 근데. 되게 귀엽다. 네, 호주였어요.
예뻐. 유후. 우와.
아, 그래, 밥 먹는 데 있네.
와, 차 진짜 좋다. 오늘 이르니까 밥 먹으러 가려나?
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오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
어?
와.
오른쪽 성방서 같아. 명동성당 근처 같은.
오백 미터? 뭔가 킹콩마트에 온 느낌인데? 한국에서 보지도 못한 것도 여기서 보네.
잠깐만, 다 된 것 같다. 잠깐만. 오징어 들어가 있네.
오, 나르는 밥이다. 오, 맛있겠다. 커피. 오, 맛있었다. 여기 진짜 맛있었다. 오, 괜찮다. 은근히 여기가 넓네. 어, 여기도 삼성이네. <clears throat> 아, 머리나 하자. 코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지금 냄새랑 맛이 잘 안 느껴져. 어제 분명히 약을 먹고 잤는데도 또 안 낫네.
머리가 싹 아프네. 밥 가지러 가자. 이 층에 두 개나 있네, 버튼이? 왜 이 층에 버튼이 두 개나 있지? 와, 진짜 크다, 근데. 너무 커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? 아, 배불러. 응? 공연장 되게 예쁘다. 오, 대기실 참 좋다. 아, 공연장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 와우. 이게 뭐야, 근데? 와우. 공연장. 오, 진짜 예쁘다. 와우.
아니었어요. 여기 여기 심까지 나왔어요.
남은 거야?
그거 다 남은 거예요. 오늘 저희가 사진을 많이 못 찍어가지고.
저거 할 수 여지가 있으니까 그거 때문에
그다음부터 이제 상황이 역전되는데 하기 전부터 뭐라고.
잡을 수 있는데 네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다 망친 거.
머리카락 진짜 많이 엉켰다. 응, 보내주셨어.
나무 진짜 멋있다. 우와. 어, 맛있겠다. 이요. 어, 오늘 앞머리를 살짝 잘라야겠다. 여기가 좀 더 긴 것 같단 말이지. 앞머리 자르고 밥 먹고 씻고. 아침. 아, 아, 빡세네. 아, 목소리 왜 이러냐?
Suitcase? Mm, this is mine. Ah. None of them are
아, 조심. 좋다, 자. 아, 아, 얘가 머리털이 있네.
귀가 터질 것 같아.
맞아, 이번엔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. 오슬로. 우. 어, 이런 인형도 팔구나. 귀엽다. 이건 뭐야? 순록 백 퍼센트 고기라는 건가? 맛있겠다.
I make shopping.
핀란드 오리지널.
티셔츠랑 책. Mm, try to find online P D F.
저 비행기군.